시간을 소리로 알린 시계는 많았지만 물을 흘려 자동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그것도 600년 전에 만든 것이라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조선 세종대왕 때 만들어진 자격루 이야기입니다. 1434년 장영실은 명나라에도 없던 완전 자동 물시계를 완성했습니다. 자격루는 사람이 손을 대지 않아도 정해진 시간마다 자동으로 종을 치고 북을 울리며 시간을 알리는 장치였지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작동하는 이 물시계는 당시 세계 어떤 나라에도 없던 세계 최초의 자동 타종 시보 장치였습니다. 구조는 기가 막힙니다. 물을 떨어뜨려 그 양을 일정하게 조절하고 그 물이 막대를 밀면 톱니바퀴가 돌아가며 인형이 움직여 종을 칩니다. 말 그대로 물 플러스 톱니 플러스 자동기계 플러스 시간 측정이라는 천재적인 융합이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기계가 천문학, 수리역학, 자동기계공학이 모두 결합된 초정밀 시스템이었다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시계가 아닌 당시 조선이 과학기술 강국이었다는 증거입니다. 당연히 외국 학자들도 감탄했습니다. 프랑스 과학사학자 조셉 니담은 자격루를 두고 동양 과학기술의 결정체라며 극찬했습니다. 오늘날 전기 없이 작동하는 자동시계를 만든다면 그건 인류를 놀라게 할 발명일 것입니다. 하지만 조선은 이미 15세기에 그걸 해냈습니다. 자격루, 시간마저 조선의 기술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